지나고 나면 절대 후회 안 해도 되는 선택들. 사람한테 너무 잘해줬던 거, 그거 후회하지 마라. 당시엔 호구 같았을지 몰라도 그 순간 너는 네 방식대로 품격을 지킨 거다. 진심으로 잘해준 건 시간이 지나도 결국 네 안에 남는다. 문제는 대부분 상대가 기억 못한다는 데 있지. 그래서 후회하게 된다. 하지만 그건 손해가 아니라 흔적이다. 타인을 위한 선택이 아니라 너 자신을 지키기 위한 선택이었던 거다. 끝까지 참다가 결국 폭발했던 거, 그 순간도 후회할 필요가 없다. 감정을 억누르는 게 미덕이었던 시대는 끝났다. 불편한 감정을 참는 건 배려가 아니라 자기 소멸이다. 무너지는 걸 한참 참다가 결국 한마디 내뱉었을 때 다들 네가 갑자기 변했다고 한다. 하지만 그건 변한 게 아니라 너무 오래 안 변해서 터진 거다. 그 감정 없었으면 넌 지금 여기에 없을지도 모른다. 그 순간은 실수가 아니라 생존이었다. 다들 가는 길 말고 혼자 돌아갔던 길. 그게 진짜 무모하게 느껴졌을 거다. 누구 하나 손 내밀지 않았고 조언보단 걱정이 더 많았겠지. 근데 그 길에서만 너는 너의 리듬을 찾았을 거다. 다수가 옳은 게 아니라 다수가 편한 길일 뿐이다. 남들 다 가는 길은 빨라 보이지만 네 발에 맞지 않으면 결국 더 오래 돌아가게 된다. 그 외로움이 있었기에 넌 네 페이스를 만들 수 있었다. 후회란 건 선택이 잘못돼서 오는 게 아니다. 대부분은 그 선택을 끝까지 밀어붙이지 못했을 때 생긴다. 도중에 흔들리고 눈치 보고 남말 듣고 결국은 자신을 못 믿었기 때문이다. 그러니까 지금도 후회하고 있다면 그건 네 선택 때문이 아니라 그걸 믿지 못한 너 자신 때문이다. 후회 없는 인생은 없다. 근데 후회를 똑똑하게 쓰는 사람은 있다. 그 차이가 결국 인생의 밀도를 바꾼다.